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에서는 사람들이 아주 쉽게 나를 좋아하게 만드는 마법의 단어를 알려드릴게요. 이 원고는요, 제가 쓴 매일 10분 마음 수업에서 가져왔습니다. 사람의 마음을 얻고 싶다면 그대가 쓰는 말을 점검해라. but와 and 중 무엇을 사용하고 있는가? 비슷한 사람이 잘 맞을까요? 아니면 반대되는 사람이 잘 맞을까요? 이런 질문을 종종 받고는 해요. 유유상종, 사람은 누구나 자기하고 비슷한 사람을 좋아하죠. 자신의 생각과 비슷한 사람을 만나거나 자기의 생각에 동조해주는 사람을 만날 때 안도하고 위로받습니다. 연인 관계든 업무 관계든 마찬가지예요. 사실 우리가 대화를 하다 보면요, 우리가 무의식적으로 쓰는 단어가 있어요. 근데 그게 아니라, 그것도 맞지만, 그게 아니라고 이러면서 상대방의 말을 반박하는 용어로 그런데, 근데, 아니야, 이런 얘기를 많이 하거든요. 그런데 그렇게 말한 게 아니야, 이렇게 말하지 않았었어, 이러면서 상대방의 말을 되게 반박을 많이 하죠. 사람들은 무의식적으로 상대보다 자기가 낫다는 걸 보여주고 싶어 합니다. 상대방이 하는 말을 즉각 반박해서 이기려고 하는 거죠. 문제는 말로써 이기는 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상대방의 감정이 상하는 순간 그 관계는 그냥 끝이 나는 거예요. 최고의 영업가들은요, 최면 언어를 잘 사용합니다. 최면 언어라고 해서 뭔가 특별한 말을 하는 게 아니고 상대방이 자신에게 동조하게 만드는 그 언어를 사용하는 거고요. 내가 상대방에게 동조하는 언어를 사용하는 거예요. 이 강의를 들으면 훨씬 자신감이 생길 겁니다. 제 얘기를 들으면 필요하다고 느낄 겁니다. 이 책을 3번만 읽으면 합격하실 겁니다. 상대방에게 그 사람들이 원하는 긍정적인 결과를 말해줘요. 그리고 끊임없이 그들의 말에 동조하는 것 같이 말을 하는 거예요. 그래도 떨어지면 어떡해요? 떨어질까봐 불안하죠. 저도 그랬으니까요. 한 번만 끝까지 읽고 나면 자신감이 생길 거예요. 이렇게 상대방의 말에 동조를 하는 언어가 and 언어예요. 그래서 마법의 단어가 뭐냐? 접속사 and, 그리고예요. 근데 그거는 네 말이 좀 잘못된 것 같아. 근데 그게 아니라, 이렇게 얘기하는 게 아니라 상대방이 말을 하는 것과 내가 하는 말이 반대 언어라고 할지라도 상대방이 하는 말과 내가 하는 말이 전혀 논리적인 관계가, 인과관계가 없다고 하더라도요, 그리고를 쓰면 and 언어가 돼요. 그래서 그거 있잖아. 나 이번에 쇼핑 갔는데 거기 진짜 별로지 않아? 그리고 이거는 괜찮은 것 같아. 이렇게 논리관계가 전혀 상관이 없어도요, 그리고라는 단어를 쓰잖아요. 그러면 사람들은 나의 말에 동조했다라고 느끼는 겁니다. 바로 and 언어예요. 사람들의 마음을 얻고 싶잖아요. 이렇게 and 언어를 쓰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어린 왕자에 이런 말이 나오죠. 가장 어려운 일은 사람의 마음을 얻는 일이란다. 이렇게 사람의 마음을 얻고 싶다면요, 그 사람에게 관심을 보여줘야 돼요. 사람은 누구나 자기를 좋아하는 사람을 좋아합니다.
상대방이 나를 싫어한다거나 내가 만든 컨텐츠나 내가 만든 기획을 싫어한다고 말하기 전에 내가 상대방에게 귀를 기울였는지 관심을 기울였는지 그리고 상대방을 좋아하려고 어떤 노력을 했는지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되지 않을까 합니다. 우리 삶에서 공감대는 굉장히 중요해요. 관계도 일도 협상도 이 공감대가 먼저 형성돼야 이 관계에 몰입이 가능하거든요. 그래서 사람들이 나를 아주 쉽게 좋아하게 만드는 방법, 첫 번째는 내가 상대방에게 관심을 갖는 것, 두 번째는 상대방하고 대화를 할 때 and 언어를 사용하는 것, 두 가지만 기억해 주세요. 감사합니다.